여러분, 서울 가는 중입니다. 서울 도착. 서울 와서 신난다. 야호. 여러분, 서울 내리자마자 비가 와서 티맥스 오삼공 아이언맥스 서울 사시는 지인분께서 빌리도록 했는데 감사합니다. 트럭 서울 적혀있는 거 처음 보는 것 같다. 나 뒷번호판. 백련산 응암역 있는 데서 이제 저는 RSG 바이크의 성지 성수동을 가다니 믿기지가 않네요. 저도 잘 몰랐는데 막 인스타로 보고 하니까 성수동이 핫하더라고요. 성수동으로 갑니다. 뚜둔. 아, 이거 신호가 진짜 기네. 와, 서울 길 졸라 헤리고 뭔데 이거. 충격적이네. 와. 아, 대구가 좋긴 좋네. 십칠 킬로미터, 여기서 십칠 킬로미터. 십칠 킬로미터면은 대구에서는 한 이십 분 컷입니다. 서울은 과연? 와, 한 시간 찍혀있는데? 시라소니? 와, 진짜 한 시간 찍혀있네. 아, 근데 안장이 졸라 넓으니까 다리 사이가 너무 불편하다. 서울 사람들 멋있어. <laughs> 감사합니다. 뭐야, 서울 사람들 나 이거 따봉 하는데? 따봉 따봉 따봉. <laughs> 대박. 안녕히 가세요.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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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와, 이거 뭔데 여기? 잠수교 같은 느낌이다 여기 뭔가. 아, 갑자기 들어오면 왜 안 돼?
우와, 서울역. 와, 진짜 신기하다. 중간에 버스만을 위한 차선 이런 거 진짜 좋다. 버스 운전하신 분들은 스트레스 안 받겠네. 대구는 노상 끼어들고 비끼주고 막 극하느라 바쁜데. 오토바이 진짜 많네, 서울. 건강하고 맛있는 서울의 수돗물 아리수. 아리수 알지? 서울 수돗물 아이가. 우와, 광화문 텔레비에서 보던데 나오니까 신기하누. <laughs> 우와, 장난 없네요, 서울. 와, 진짜 따봉을 몇 개 받은 거야 지금. 서울 만세! 짱! 나 서울, 서울 살고 싶다. <laughs> 서울 사람들이 오토바이에 대한 인식이 진짜 좋은 것 같네요, 여러분. 따봉을 차 안에 날려주시고 오토바이 타고 가시던 분도 날려주시고 서울 살아있네! 서울 만세! 저는 또 그러므로 열심히 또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서울, 서울, 서울. 우와, 신라스테이. 여기가 신라스테이구나. 와, 빌딩 뭔데 이거? <gasps> 우와, 오늘 비 온다 카디 내 촬영 도와준다고 비도 안 오고 찌기네. 여긴 진짜 뭐가 많네. 와, 농협 본사인가요 이거? <gasps> 케이지 이니시스 맞죠? 와, 중앙일보. 와, 건물 진짜 크네. 와, 이런 데는 다 본사일 거 아니야. 이건 누구 거야? 누구 회사야? 을지로. 와, 을지로 유명하다 아닙니까 여러분? 땅콩! 땅콩 회향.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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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여기 어디야? 아, 진짜 신기하다. 리조트, 롯데리조트. 교원, 우와. 건물 봐라. 미쳤다 진짜. 아, 서울은 이런 맛이구나. 안녕. 와, 신한은행. <gasps> 여기는 재개발을 뭔가 기다리고 있는 느낌? 서울 아직 무궁무진하네, 발전할 곳이. 국내 최대 건어물 시장. 와, 진짜 경찰이 근데 곳곳에 보이네요, 서울은. 와, 에이피엠 플레이스. 어? 여기 동대문이다. 여기 거기잖아. 옷 장사 하시는 분들 옷 떼고 막 그런 데잖아. 테슬라. 미쉐린 쓰네, 테슬라. 경찰, 서울 경찰. 경찰은 그냥 어디 가든 무섭죠. 찔리지. 뭐 잘못한 거 없는데도 괜히 보면 이제 와, 쌍방울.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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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와, 이제 좀 달리네. 너무 느려가지고 차가 왜 이렇게 많냐 여기. 한강 죽이네. 우와, 에이, 차 봐라 차. 나는 얘네는 못 산다. 오, 대박. 역시 서울 핫한데 라이더분들 왜 이렇게 많아? 안녕하세요. 사이로 잘 가시네 저런 거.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 진짜 많다. 저거는 위험해 보인다 근데. 에이, 위험하다 저런 거는. 오, 성수 핫플. 우와, 미쳤어. 오토바이 왜 이렇게 많아. 미쳤어. 여기 돼야겠다. 알에스지에 도착했습니다. 짠! 안녕. 나 서울 왔다. 어, 이것도 있어. 고프로. 스티커가 많이 붙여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짠! 여러분, 여기는 성수동 핫플 백야드 빌더에 제가 왔습니다. 여러분, 거울샷 이 정도면 국룰인가요? 안에 들어가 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좀 오세요. 사촌 오빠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시그니처 마크죠. 옷도 팔고요. 반팔 하나 살까? 어, 이런 거 귀엽다.
어, 귀여워. 여러분 어때요? 요거 하나 업어갑니다. 곰돌이가 오토바이 타고 있는 게 너무 꽂혔어. 귀여워. 바로 계산. Two wheel life, bike life. 서울 핫플 도장 깨기 백야드 빌더도 쾅쾅. 여기는 저희 사촌 오빠, 아이언 타는 사촌 오빠. 출발. 와, 여기가 성수대교. 약간 신천대로 같은 느낌이네 여기. 와, 서울 진짜 크긴 크다. 뭔가 땅덩어리로 보면 별로 안 큰 것 같은데 와 이래, 와 이래 뭐가 큰 거 같노? 이제 강남으로 가니까 강북에서 강남으로 가는 거죠 우리가, 그죠? 와, 한강 좋다. 살았냐? 내가 왔다. 안녕. 신나서 빵빵빵빵빵. 강남에서 고기도 먹고 맛보기 프로필 같은 거 하고 지금 이제 잠수교로 가는 길입니다, 여러분.